이제 가자. 우리 어디 가는지 아는 사람? 우리 지금 놀이동산 가요? 그럼요. 우리 치과 가요. 빨리 오세요. 우리 치과 가서 검진 받자. 가자. 은하, 치과 가서 용감하게 아, 할 수 있어요? 진짜 보여주세요. 아. 자, 오른쪽. 오른쪽이요. 네. 자, 두근두근, 두근두근. 잘했어. 아니, 거기 아니에요. 여기는 우산 놓는 데고, 여기가 종이컵 놓는 데.
어디야? 음.
잘했어요.
다들 집이야.
사실 보시면은
이제 엄마 봐봐.
요 속안에 있는 것들이 영구치가 이제 속안에서 나오고 있는 것들이고, 그래서 여기 보이는 것들은 젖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요건 이제 눌려가지고 얘기가 있어요. 이쪽에도 그렇고, 그래서 섬유를 갖다가 일단 기본적으로 좀 하는 거는
어디 어디야?
응?
필요한데, 섬유를 갖다 한다라고
너진이 어디야?
여기는 치과야.
하더라도 나중에 좀 조금 더 잘 닦고 세심하게 닦으면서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.
우와.
왼쪽 위쪽 부분이요. 네. 그리고 지금 확실하게 보이고 있진 않는데 젖니 사이사이 쪽 부분에 조금씩 좀 있어 보이기는 한데요.
대단한데, 우주야? 은하야, 언니 건드리면 안 돼.
네. 이거는 사실 지금 치료가 들어가나 나중에 어느 정도 구멍 자체가 좀 물고 나서 치료가 들어가나, 어, 만약에 영구치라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좀 덜 썩었을 때 치료가 들어가는 게 맞는 얘기긴 한데, 사실 사실 한 일, 이 년 정도 썩었으면 내는 치아이기 때문에 그리고 치아하고 다르다고 심할 거예요.
잘하는데 앉아있을게요.
요거는 뭐
나 용감하다.
이거 하면 입 못 헹구게 지금 한번 헹굴래?
대단해.
바람 좀 불어. 해가지고 그냥 빼주기만 하면 돼요.
조금 불편해요.
요 정도만 해줘도 충치 예방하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.
네.
네. 누워볼게요.
<gasps> 와, 은하 벌써 입 아 벌렸어?
자, 크게 한번 해볼게요. 위에서 한번 볼 거야.
아, 은하 하니까 어때? 아파? 안 아프지? 불소도포에서 말이 안 나와? <laughs> 하나도 안 아픈 거였어.